겨우 무죄 해놓으면 항소 가가지고 또 그러고 그중에 기껏해야 오 퍼센트 뒤집어지는데 구십오 퍼센트는 헛고생하는 거 아닙니까?
네. 네. 네, 맞습니다. 네.
국가가 왜 이리 잔인해요, 국민들한테. 검찰개혁을 통해서 완화해 나, 해결해 나갈 텐데 내가 하는 의심, 의문 되는 것은 기소가 돼, 억울하게 기소가 됐는데 몇 년 재판해가지고 돈 들여서 고통받고 해가지고 무죄를 받았어요.
예, 그렇습니다. 네.
검찰이 아무 이유 없이 항소를 해요. 그래서 또 막 한참 동안 돈 들여가지고 생, 고생을 해요. 또 무죄를 받았어요. 또 상고해. 그래가지고 대법원까지 걸려가지고 돈을 엄청나게 들이고 나중에 보니까 무죄는 났는데 집안이 망했어요. 이거 윤석열 대통령이 한 말 아닙니까?
네, 맞습니다.
근데 그거 지금도 그러고 있죠. 그러면 면책하려고 항소하고 면책하려고 상고하고 그러면서 국민들한테 고통 주는 거 아니에요.
네.
이걸 왜 이렇게 방치합니까? 이게 막 일 심에서 몇 년씩 재판해가지고 집 팔아가지고 변론해가지고 겨우 무죄 해놓으면 항소 가가지고 또 그러고 그중에 기껏해야 오 퍼센트 뒤집어지는데 구십오 퍼센트는 헛고생하는 거 아닙니까?
네. 네. 네, 맞습니다.
그래서 이 재판이라고 하는 게 인류 수천 년 역사에서 경험으로 정한 원칙이 있잖아요. 그래서 의심스러우면 피고인 이익으로 하라고. 아니, 심판사 셋이서 무죄라고 했는 걸.